자, 혹시 몰라서 한번 녹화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가 두 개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카드키를 지금 처음 등록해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카드키 부분 옵션 설정은 자, 차량으로 들어가시고요. 셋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차량, 그 다음에 맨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디지털 키라고 있죠. 여기서 스마트폰 키도 등록을 할 수 있지만은 카드키를 제일 먼저 등록을 하셔야지 됩니다. 디지털 키라고 따로 있는데 디지털 키 정보, 아, 이거는 전체적인 정보구나. 카드키 보시면은 여기 등록 버튼이 생기죠. 그리고 카드키 갖고 내려와서 여기다 한번 올려놔 봤어요. 한번 등록을 해 볼게요. 아직 등록된 상태는 아니에요. 한 번도 저도. 어, 등록이 되었네요. 간단하네. 제가 혹시나 해서 뭐 사원증 뭐 이런 거 올려봤거든요. 걔들도 엔에프씨 기능 있잖아요. 걔는 등록이 절대로 안 되더라고요. 한번 이걸, 이걸로 한번 들어와 볼까요? 자, 시동을 끄고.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자, 디지털 키로만 갖고 들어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그냥 안 켜지죠? 인식을 할 수가 없대요. 여기다 올려놔야지 된다고 들었거든요. 자, 올려놓고서 오, 디지털 키만 넣고 운전이 가능하네요. 자, 시동을 건 다음에
녹화를 시작합니다.
정보가 나옵니다. 디지털 키로 너는 시동을 걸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거를 제거를 해도 되겠죠, 이제는. 이 상태에서 운전을 해볼게요. 자, 뒤로도 가지고, 오호. 자, 이런 식으로 운전을 제가 합니다. 자, 잠기는 것도 어떻게 잠기는지, 잠기는 것도 어떻게 잠기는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창문 같은 거 다 올리고 시동을 끕니다. 꺼지겠죠? 제거를 해도 여기서 꺼볼게요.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시동이 정상적으로 꺼졌고 저는 키만 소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문을 열면 자, 전원이 다 꺼지게 돼요. 이렇게. 자, 카드키를 이제 손잡이에 대는 거겠죠? 음. 아니면 제 지문으로도 잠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때는 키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게 안 되네. 그럼 카드키를 대니까 이제 잠기네요. 네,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등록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어플을 깔아야 됩니다. 저는 처음에 몰랐습니다. 핸드폰 그냥 갖다 올려놓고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저기 오른쪽에다가 이제 카드키 등록했던 것 마냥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에 지금 어플을 깔아야 돼요. 이렇게 생긴 어플이에요. 이거 깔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지금 처음에 깔면은 굉장히 인증도 많이 하고 어플 까는 절차가 조금은, 음, 좀 단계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플 까는 뭐 단계는 생략을 했고, 이렇게 디지털 키라는 거를 설치를 하고 로그인까지 하시고 핸드폰 인증 한 두 번 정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차량도 이렇게 인증을 등록을 하시고, 그렇게 하면 여기 플러스 버튼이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걸 하면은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올려 놓을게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올려놓고서 음, 차량이겠지? 차량에서 디지털 키가 여기에 있죠. 그래서 스마트폰 키를 할게요. 등록을 합시다. 오, 이렇게 등록 중이라고 나오면서 키를 등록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오, 시간이 좀 걸리네요, 이거. 아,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음, 자, 그러면은 디지털 키 등록을 완료하였다고 이렇게 핸드폰에 나옵니다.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네요. 아, 디지털 공유가 여기 있구나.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디지털 키 공유를 하면은 다른 이제 핸드폰에 디지털 키 어플이 깔려 있으면은 그거를 제어할 수 있는 거를 할 수 있나 봅니다.
오, 스마트폰으로 열었어요. 밖에서 녹음하기가 좀 그런데 스마트폰으로 약간 좀 한 이 초 정도 대고 있으니까 열렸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스마트폰으로 들어온 거예요. 지금 이렇게 누르면 자, 인식할 수 없다고 나오죠. 여기다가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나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은 예, 이제 드디어 스마트폰만으로도 시동을 걸고, 아, 문을 열고 시동까지 걸 수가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스마트폰 디지털 키를 계정이랑 연동도 시켜야 돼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자, 이렇게 디지털 키 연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전에 시켜놨어요. 이미 이거 연동시켜야 되고, 블루링크도 중요합니다. 블루링크도 어플을 이제 핸드폰에다 깔게 되면은 이 프로필 설정 쪽 통해서 다 연동시켜야 돼요. 블루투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연동시켜놔야 자동적으로 연결이 딱 그거에 대표적으로 핸드폰에 맞게 이렇게 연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동 다 시킨 거 볼 수가 있죠. 스마트폰까지 디지털 키까지 연동을 시킨 모습이에요. 물론 시동을 킨 다음에는 당연히 여기서 이제 핸드폰을 빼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핸드폰 자유로이 아무데나 놔둬도 되는 거고, 자, 시동을 한번 끈다 생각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나가 볼게요. 그리고 문 잠그는 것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렇게 껐어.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껐습니다. 그런 다음에 문을 열고 나가요. 그 다음에 잠그는 거. 자, 다시 이렇게 전원 킨 상태에서 음, 핸드폰에 전원이 들어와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어플 끄고 한번 해보죠. 자, 이 상태에서 네, 오늘은 디지털 키 등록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두 번째 그 계정으로 해서 연결하는 거는 그런 것까지는 못 해봤고요. 나머지 핸드폰으로 또 등록을 하기가, 아, 앱 깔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 계정도 로그인을 해야 되고 핸드폰 인증도 계속 해야 되고, 두 번째 핸드폰으로는 좀 앱 깔기조차도 힘들어 가지고 그건 별도로 좀 준비를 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마무리는 일단 뭐 카드식으로 돼 있는 이걸 이용할 때는 그래도 그나마 좀 인식을 잘, 잘해요. 근데 핸드폰으로 할 때는 스마트폰은 좀 전원이 들어가 있는 상태여야 돼요. 음, 그러면은 핸드폰을 갖다가 이렇게 대고 한 이 초 있으면은 바로 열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핸드폰으로 이제 차 문을 잠글 때도 스마트폰은 이제 언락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겠죠. 그때도 이제 언락이 된 상태에서 딱 되면은 스마트폰으로 열었을 때 이제 시동을 끄고 내린 다음에 잠글 때 딱 대고 있으면은 제대로 잠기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폰하고 이제 디지털키 등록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음, 스마트폰을 이제 다로 저 이제 스마트폰 등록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편하게 이제 차량 시동을 켜고 끄고 할 수 있겠죠. 키를 이제 더 이상 갖고 다닐 필요가 없게 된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주행도 거의 천 킬로미터가 다 돼 가니까요. 천 킬로미터 주행한 다음에 이제 연비 알려드리면서 이런, 이런 이제 주변에 이런 옵션들 사용한 이제 후기 같은 거 자세하게 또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때 또 천 킬로미터 주행 후기 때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서 디지털 키에 대한 후기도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